와, 엄청 신기해. 의자. 와, 의자도 엄청 푹신하다. <laughs> 어머, 의회. 와, 눈부셔. 뭐야. 너무 신기하다. 여기가 그 텔레비전으로만 봤던 의회. 막 여기에서 의원님들 막 이렇게 회의하시다가 갑자기 막 싸움도 하고 막 멱살도 잡고 막 이러시던데. <laughs> 아, 제가 이곳에 왜 왔냐면요. 이 의회가 어떤 곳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선거를 통해서 의원들을 뽑아놓긴 했는데 일을 잘하는지 놀고 계시는 건 아닌지 제가 내 눈으로 샅샅이 확인을 하기 위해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름하여 슬기로운 의원 생활! 아후! 와, 이거 뭐야? 와, 이것도 텔레비전으로 보던 그거네, 이거. 조용히 하세요! 똑바로 하세요!
누구세요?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아, 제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아, 오늘 오시기로 한 이지호 씨구나.
네! 누구세요? 굉장히 연세가 있으신 분이 의장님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보다 굉장히 젊으시네요.
제가 지금 40대인데요. 우리 수원시의회에서는 지금까지 의장 중에 제일 젊은 의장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머, 이거 금배지?
네.
어머, 이거 진짜 금이에요?
진짜면 좋겠지만 도금입니다.
그래도 굉장히 이렇게 좀 탐은 나네요.
네.
예.
이게 그래 보이지만 엄청 무거운 짐을 안고 있는 배지입니다. 우리 125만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우리 그 책임을 주신 배지라서 저희가 잘 달고 열심히 의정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좀 무거우시구나.
네.
그래서 한쪽 어깨가 이렇게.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선거를 해서 우리 의원들을 뽑았잖아요.
네. 네.
이 의원들이 일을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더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네, 네.
제가 그래서 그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내 눈으로 좀 확인을 하려고 찾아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오늘 좀 시간이 있으니까 같이 저기 자료실 가서 앉아서 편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어디예요? 네.
이쪽으로 가시죠.
이쪽.
네.
네, 가시죠.
네.
네. 시의원님들의 자료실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막 멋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소박하네요.
그렇죠. 별거 없죠. 네.
네, 굉장히 평범해요.
회의 중간중간에 여기 와서 잠깐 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머리도 식히고 하는 공간입니다.
이 수원시 의회 저는 지금 처음 왔잖아요.
네네.
여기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구성원들은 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해가지고 찾아왔거든요.
네. 네. 우리 수원시의회는 전국에서 가장 큰 지자체예요. 인구가 가장 많은 125만의 지자체고, 시의원 수는 37명에 상임위원회가 5개가 있는데, 의회 운영위원회, 기획경제위원회, 도시환경위원회, 그리고 문화체육교육위원회, 그리고 복지안전위원회, 이렇게 5개 상임위원회가 있고, 그리고 또 예산을 담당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있어요.
네.
그리고 우리 의원들의 활동을 지원해주는 의회 사무국과 전문위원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조직별로 조직적으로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거죠?
네네.
일반인들 생각으로는 우리 의원님들 막 이렇게, 막 금배지도 이렇게 막 이렇게 달고 계시고 이러니까 요거 좀 많이 벌지 않을까.
네.
<laughs> 연봉을 얼마나 받으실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연봉은 5천 정도 되는데요. 이 5천만 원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소위 말해서 명절 보너스 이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또 퇴직금도 없고 37명 의원들이 똑같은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젊으시잖아요.
네.
또 가볍게 보시는 그런 분들은 없나요?
저희 의원님들은 그런 분들 한 분도 안 계시고요. 되게 그 의장으로서 존중해 주시고 우리 수원시의회를 좀 혁신적으로 좀 바꿔보자 라는 그런 뜻에서 저를 의장을 만들어 주셔서 잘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혁신적으로 잘 하고 계시는 건지 아닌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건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무슨 일을 하는 곳이에요, 이 의회는?
수원시의 법이라고 하는 조례라는 게 있거든요. 그 조례를 만들고 또 시대 상황에 맞게 수정하고 필요 없는 조례는 폐지하고 이 권한이 의회에 있고요. 그리고 수원시의 1년 살림 예산이 한 4조 가까이 되는데 그 4조 예산을 이제 심의하고 또 그 예산안을 쓸 수 있게끔 의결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1년 동안 그 예산을 제대로 썼는지 그거를 다시 결산해서 결산을 승인해주는 일도 하고, 그리고 또 공무원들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것들이 없는지 연말에 행정사무감사를 해요.
오.
그러니까 국회 국정감사처럼 그런 행정감사를 통해서 집행부를 견제하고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고 개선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시장님에 대해서 저희가 의원들이 시정 질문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시민들이 이런 것 좀 해줘라, 해달라 라고 하는 그런 청원들이 있으면 그것들을 심사해서 청원을 통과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시국이 코로나 때문에 좀 약간 어렵기도 하잖아요. 일들이 좀 약간 뭔가 변화가 좀 있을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침체돼 있어서 시민들의 삶이 많이 어렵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시민들을 위한 그 지원금이나 아니면 정책적인 지원 이런 것들을 의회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유연하게 이렇게 대처를 딱 하시면서 일 처리를 하시는군요. 행정사무감사? 요런 얘기 아까 잠깐 하셨는데요.
네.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요럴 때는 어떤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고 일 처리를 하시나요?
그 부분은 저희 수원시의회 부의장님이 4선이세요. 그분이 가장 많이 해보셨으니까 제가 그분을 한번 오시라고 할게요.
네. 오, 예, 예, 불러주세요.
네, 부장님. 네, 잠깐 시간 되시면 자료실로 오실래요? 네. 네, 금방 오신대요.
오신대요. 네. 아니, 근데 어떻게 사선을 하셨어요?
네. 근데 한 번 떨어지셔갖고 총 한 5선 정도 되는 겁니다.
네. 아, 그거는 제가 모른 척하고 있을게요.
아니, 웬 카메라입니까?
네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정말 바빠 죽겠는데, 갑자기.
네.
네.
바쁘신 와중에도 굉장히, 굉장히 빨리 오셨네요. 행정사무감사 시 어떤 일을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는지 요 질문을 제가 드렸더니 달인이라고 전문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의장님이 훨씬 더 능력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경험이 있다고 해서 저 부른 것 같습니다.
<laughs>
의정 활동 중에 가장 중요한 것들이 뭐 다 중요합니다만은 크게 세 가지로 놓고 보면 우선 행정사무감사, 예산심의, 조례, 개정, 재정이 있습니다. 그중에 행정사무감사가 이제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은 우리 의원님들이 대부분 행정사무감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5월 달에 결산서가 이제 1년 결산서가 들어오면 결산서에 나타나는 것들이 보통 총 수입, 총 지출 등이 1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토한 후 이제 그거를 행감에 이제 반영하는 건데, 행정사무감사는 이제 매년 기간을 정해서 9일 이내에 행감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짧은 시기는 합니다만은 이제 집행부가 그동안에 예산 재정의 목적에 맞게끔 쓰였는지 아니면 과다 지출을 했는지 또 아니면 낭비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시민의 눈 입장에서 이제 보면서 집행부에 질책도 하고 또 방향 제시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주로 이제 행정사무감사에 관련된 가장 소중한 내용이 아닌가 싶어요.
네. 오. 네. 네. 그때 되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약간 예민해 있을 것 같아요. 네.
TV나 뭐 또 이게 내용을 보면 그 공무원들을 일방적으로 혼낸다고들 많이 하세요. 오해가 많은 거죠. 그런 거 보면. 근데 실제로 공무원들이 능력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솔직히 말하면 또 좀 부족한 분도 계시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답변, 또 솔직히 말하면 집행부에서 원하는 예산들을 또 업무를 하다 보면 일반 시민의 눈에 봤을 때는 좀 눈의 시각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이런 것들 지적하면 이제 공무원 분들 좀 어려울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일방적으로 TV로 보면 혼나고 있고 혼내고 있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사실은 좀 오해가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뭔가 얘기를 해보시니까 굉장히 꼼꼼한 스타일이시고, 예, 뭐 하나 질문해도 제대로 그냥 이렇게 흘리시는 법이 없네요.
제가 바빠서 나가도 됩니까 지금?
많이 바쁘세요?
많이 바쁩니다.
아유, 그럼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마무리해야 되니까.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부기장님도 굉장히 많이 바쁘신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바쁘신 거면은 스케줄이 딱 정해져 있을 것 같아요. 이런 1년 스케줄도 따로 있나요?
저희가 해마다 연초에 1년 계획을 잡아요.
1월 달에는 시에서 어떤 일을 할 건지에 대해서 의회 보고를 하고, 또 6월 달에는 작년에 쓴 예산을 결산하기도 하고, 11월 달에는 행감을 하고, 또 이제 내년도 예산을 심의하고, 이런 큰 스케줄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할 수는 없지만 연수를 통해서 또 교육을 받고 있기도 하고 합니다.
제가 뉴스에서 봤을 때요, 우리 의원님들 해외로 연수 딱 가셔가지고 연수는 잠깐 하시고 뭐 관광 다니시고 막 이런 거 문제 돼가지고 막 뉴스에 나오는 거 봤는데.
네, 예전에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아.
저희 수원시의회에서는 그래서 의원님들이 배낭 메고서 그 연수지를 찾아다니는 그런 연수도 가고 있고요. 저희 상임위하고 관계된 국제회의에 참여하는 그런 연수로 많이 그 방향이 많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연수비도 이렇게 어떻게 책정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니면 뭐 유동성이 이렇게 변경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네, 연수비는 법적으로 이제 정해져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또 운영위원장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거든요. 제가 운영위원장님 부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운영위원장님. 네, 여기 자료실인데요. 잠깐 오실래요? 네. 네, 금방 오신답니다.
오신대요? 네. 어머, 의장님이 전화하시면 다 오시네요.
그러게요. <laughs> 오늘은 또 말을 또 잘 되네요, 이게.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해외 연수 가가지고 좀 약간 그 연수비로 좀 노시는 거 아닌가, 제가 이런 의심을 가졌단 말이에요.
수원시의회에서는 수원시의 의원 공무 국외 출장 규칙을 만들고 있고요. 이에 따라 공무 국외 활동 심사위원회를 두고 있고, 국외 활동 목적과 방문 국가, 기관의 적합성, 경비의 적정성, 국외 활동의 관계 기관과의 사전에 협의 여부 등을 엄격하게 심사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심사 기준을 가지고 활동을 하시고 비용 처리도 하시는 거였군요. 아까 그 행정사무감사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런 의원님들이 직접 이렇게 감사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반대로 의원님들이 활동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누가 이렇게 감사를 하고 뭐 이렇게 비용 잘 썼는지 이렇게 체크하고 이렇게 하나요?
수원시민 전문가들이 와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구나. 우리 의원님들도 뭐 이렇게 편하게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게 아니었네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활동하실 때 의원 활동비는 어떻게 책정이 되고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하거든요.
의원 활동비는 의정 자료를 수집하고 연구도 하고 이를 위한 보조활동에 사용되는 비용의 보존을 위해 매월 지급되는 의정활동비와 지방의회 의원의 직무활동을 대하여 지급하는 월정수당이 있습니다. 활동비들은 의원들이 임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법에 따라 대통령의 범위 내에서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결정한 금액 이내로 조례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의정활동비가 적합하게 쓰여 있는지를 궁금하실 텐데요.
네.
이런 활동비를 바탕으로 조례를 제정하고 각종 연구활동을 통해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방행정 감시기능을 통해 절약할 수 있는 예산이 수백억이 될 수도 있겠죠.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 의원님들은 보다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비용에 대해서도 좀 절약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건가요?
그럼요. 보니까 시간이 점심시간이 된 것 같아서요. 저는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유, 예.
네.
일도 일이지만 뭐 또 점심은 드셔야 되니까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먼저 가시죠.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저기도 배고픈데 혼자 이렇게 맛있게 드시러 가시네요, 먼저.
약속이 있을 겁니다.
그러신 거구나.
네, 네,
<laughs> 저희도 또 배가 고프니까 마지막으로 좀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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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례 제정, 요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수원시의 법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조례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조례를 만들기 전에 각종 토론회나 아니면 공청회를 통해서 이 조례가 타당한지도 시민들한테 묻는 과정도 있고요. 조례를 하나를 의원 발의로 해서 만든 경우가 있고 또 시장 발의로 해서 만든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의원 발의를 통해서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 집행부하고 수차례의 그 협의 과정을 거쳐야 되고요. 조례 만드는 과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조례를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부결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의원님들이 조례를 만들 때 굉장히 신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좀 약간 뭔가 힘든 점, 애로사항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발의했던 조례 중에 하나인데요. 전국에 계신 이제 미화원분들 있잖아요.
네.
미화원분들이 쉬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그게 없었어요. 보통 이제 계단 밑이나 지하실이나 이런 데서 이제 점심 도시락 싸갖고 와서 드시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현재 얼마나 열악한 상황이냐에 대한 실태 조사를 했었고, 조례를 제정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법적으로는 또 조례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조례는 상위법에서 위임받은 사항만 할 수 있게끔 돼 있거든요.
왜요, 왜? 네.
그래서 조례를 못 만든다 그래서 일단 그러면 우리 정책적으로 새로 짓는 아파트에는 다 쉼터를 설계에 반영하도록 하자라고 해서 정책적으로 먼저 접근을 했고요. 조례를 만들기 위해서 법제처의 유권 해석을 받는데 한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우리 수원시에서 짓는 모든 아파트에는 쉼터를 적용하게끔 조례로 만들었고요. 정부에도 건의가 돼서 법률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전국의 모든 아파트에는 쉼터를 설계 반영하도록 되는 그런 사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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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적으로 이렇게 뻗어나갔군요. 그 조례는요.
네.
어떻게 뭐 이렇게 건수 이런 거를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리면은 좋고 이런 거예요?
저희가 2018년 7월 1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총 조례, 어떤 동의안, 보고안 이런 안건들을 한 604건 정도를 처리를 했고요.
예.
조례는 우리 의원 발의로 해서 한 150건 정도, 그리고 또 시장 발의로 해서 205건 정도 조례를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해요?
아, 참 사람 못 믿으시네.
<laughs> 네.
그러면 제가 또 다른 사람을 한 명 소개해 드릴게요.
오, 누구죠?
우리 기획경제위원장인데요.
네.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조례 발의가 제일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양진아 위원장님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진아 위원장님.
네,
그러면 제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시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시장으로요?
네.
알겠습니다. 시장으로 가시죠.